오, 네. 처음 오신 분들 많은 팁 받으셨어요? 네. 네. 자, 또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시연을 딱 보여주면 이거를 왜 먹어야 되는지 이유를 알기 때문에 훨씬 더 제품 전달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게, 그러니까 이거 오메가를 얘기할 때는 PM의 기술력이잖아요. 그래서 기술력을 보여준다는 얘기도 하고 같이 보여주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정말 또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그 전달 방법 예시죠. 샘플만 먼저 한번 또 드셔보시는 분들한테 전달하는 방법인데, 요거는 정말 왜 샘플을 드리냐면 PM은 사실 이 샘플만 먹어봐도 몸이 달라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조금 전에 체험 후기 해주신 분도 이거 두 포를 먹고 갔는데 바로 느끼셨다고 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3일 정도만 먹어도 내가 어떤지 정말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흡수력이 좋아서 이거 먹으면 바로 흡수가 잘 돼서 알 수 있다. 그래서 드리고 나서 그 다음 날 먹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 3일치지만 꾸준히 먹고 있는지 확인해가지고 그분에 대해서 이제 컨택을 한번 해보시면 네, 좋습니다. 근데 이거 어때요? 딱 전달했는데 먹고 안 먹고 차이가 바로 나는 게 딱 먹었다 싶으면은 새벽같이 전화 옵니다. <laughs> 아침에 먹으라 하니까 새벽같이 전화 와가지고 머리끝도 발끝까지 빨개졌다 사진 찍고 막 이래가지고 큰일 났다 막 이렇게 전화 오잖아요. 네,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 구분은 이걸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액티바이즈로. 네, 그리고 모르는 사람에게 샘플 전달할 때는 이제 우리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독일 PM 아세요? 독일 PM 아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게 사람들이 혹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어떠냐면 천년이라는 얘기, 효소라는 얘기. 요즘 효소 해가지고 제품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효소라는 얘기, 아니면 또 해독이라는 얘기. 이 얘기에 되게 좀 이렇게 이렇게 쳐다볼 수 있는 그런 멘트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중에서 내가 하나 골라가지고 <laughs> 한 번 더 멘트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은 사실 안 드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흡수가 잘 되고 올림픽 선수들이 마시는 안전한 주스 한번 바꿔보세요. 몸에 찌꺼기를 남기지 않아요. 이게 지금 당장은 외워지는 건 아닌데 만약에 누군가를 이렇게 만났을 때 계속 아이맨 가이드에 오시면서 들으시면 이게 딱 멘트가 내가 딱 뭔가를 해야 될 때 생각이 나요. 이런 멘트들이. 그래서 이제 계속 듣고 이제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전달 방법 예시죠. 네, 이 멘트도 계속 이제 읽어보고 하는 이유가 이거 이렇게 마시기만 하면 혈관 청소해주죠. 이 얘기가 여기서도 이 한 장만 가지고도 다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이 세 개 가지고 혈관 뚫어주고 채워주고 빼준다라는 얘기도 여기서도 혈관 청소해주고 장 청소해줘서 면역력 올려주고 그리고 독소를 빼줘서 잠 잘 자게 해준다. 이거 세 개만 해도 이 멘트를 알고 있으면은 바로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자, 읽어보시고 꼭 이제 그러니까 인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리고 파트너 recruiting 후원. 자, 이거는 진짜 중요해요. 네트워크 사업에서도 그렇고 이제 PM에서도 정말 중요한데, 이거는 저희가 처음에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더 이제 어떤 사업이나 크게 해보신 분들한테는 그 스폰서를 왜 소개를 시켜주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이게 세 명이서 그럴 때 내가 이제 어떻게 전달하는 게 좋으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정보 전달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내가 직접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가족들도 어때요? 내가 낳은 내 새끼지만 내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laughs> 안 들어요. 그래서 학교로 보내고 학원을 보냅니다. 그죠? 내가 뭐 1-1을 몰라서 안 가르치는 게 아니잖아요. 이 가르치다 보면 이제 천불이 나니까 내가 애를 잡겠다 싶어서 이제 보내는 거죠. <laughs> 네. 저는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맡깁니다. 그냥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맡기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말을 잘 듣죠. 그래서 이제 한글 교육, 여기도 있어요. 한글 교육을 엄마가 할 수 있지만 삼자한테 맡겨가지고 전문가한테 듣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PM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 가족한테 얘기할 수 있지만 이 자리에 이런 데 앉혀놓고 직접 들어라. 그러면은 내가 옆에서 막 얘기했던 게, 아, 이래서 이렇게 얘기했구나라는 게 또 한번 확 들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배우자님 이렇게 또 오신 거 맞죠? 그렇게 해서 앉혀놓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할 때, 그리고 요거예요. 내가 소개자고, 그리고 상담하시는 스폰서가 있고 고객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소개자는 이 다리 역할을 잘 하셔야 돼요. 소개를 할 때 처음에는 이걸 잘 모르셔가지고 실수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럴 때 내가 소개하시는 이 상담자한테 이 고객에 대한 정보를 전달을 다 해놔야 돼요. 그러면 이 상담자는 어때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이렇게 후원 요청을 하면 그분에 대해서 다 물어보잖아요. 물어보고 이게 이분의 직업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그러니까 뭐 그 건강 상태라든지 이런 걸 알면 내가 상담할 때 뭔가 준비를 해서 갈 수가 있는데 이분에 대해서. 근데 이런 정보가 없으면 막상 앞에 가서 얘기할 때는 조금 버벅거릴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미리 가기 전에 상담자에게 모든 정보를 조금 다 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번에도 상담을 하면서 보험 쪽이신 것 같은데, 제가 상담을 할 때 보험할 때 제가 포커스, 그럼 보험을 하시는 분들한테 포커스를 준 게 뭐냐면, 주위에 그냥 보험 하시는 분들 많은데 애로사항 중에 하나가 그거더라고요. 항상 보험은 이게 수금을 자기가 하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이게 입금이 안 되면 전화를 계속 하는데 한 20일 정도 되면 이 전화한다고 연락도 안 되고 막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별건 아닌데 제가 보상 플랜 얘기하면서 그거를 좀 강하게 얘기를 했어요. PM에서 다 돈을 받아준다. 돈을 안 주는 사람도 PM에서 다 이제 연락을 하고 이런 조치를 다 취해준다. 나는 전달만 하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근데 희한하게 그분이 거기에서 포커스가 맞춰져서 딴짓하다가 그걸 딱 듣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포커스를 알면 이제 그분에 대한 니즈나, 그래서 제가 그 전에 보험에 대한 보험이 수당 주는 거에 플랜에 대해서도 다시 한 번 더 보고 만나러 갔거든요. 그러면 제가 말을 하기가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상담자가 이 상담자에게는 뭔가를 다 얘기를 해주시면 훨씬 상담하기가 수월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보일러 법칙 활용 방법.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프로필은 스폰서한테 제공하셔야 돼요. 만나기 전에 이제 자세하게 얘기하시고, 그리고 그 초대자한테도 스폰서에 대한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런 게 없이 만약에 만나면 그냥 이분에 대해서, 이분도 상대방도 스폰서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듣는 태도가 조금은 달라요. 되게 많이 해놓은 거랑 안 해놓은 거랑 이 고객도 듣는 태도부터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많이 티업을 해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스폰서의 말은 끼어들지 말자. 그러니까 스폰서가 얘기하다가 틀릴 경우도 있고 뭐 설명하다가 조금 빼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바로 즉시 얘기를 하는 것보다 상담을 다 하고 나서 추가적인 설명은 이제 따로 그분들을 만나게 됐을 때 얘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또 하시면 좋고, 휴대폰은 꺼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그 상담을 3명이 하면 제일 좋잖아요. 3명이 하면 제일 좋은데 4명이 했을 때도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게 한 분은 무조건 안 듣게 돼 있어요. 잘 안 들어요. 그래서 무조건 3명이 딱 만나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4명인데 이 소개한 소개자는 잘 듣는데 초대된 두 분 중에 한 분이 또 안 들어요. 그러면 총체적 난국이 됩니다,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딴짓을 막 하고 있어요. 그러면 또 옆에 있는 같이 온 분도 또 같이 안 들어요. 그냥 듣는 둥 마는 둥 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3명이 같이 듣는 게 좋고, 그리고 휴대폰은 무조건 꺼놓는다. 무음으로 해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초대자가 집중할 수 있는 자리를 배정한다. 이거는 그 초대하시는 분이 무조건 일찍 오셔야 돼요. 일찍 오셔가지고 자리를 앉고 이제 시연을 만약에 이렇게 보여드려야 된다 하면 옆에 살짝 좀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 그러면 이렇게 안 보여야 된다 하면 뒤로 살짝 빼놓으면 돼요. 근데 그걸 하려면 적어도 20분, 30분 먼저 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해놓고, 내가 늦게 오게 되면 자리 배정이 안 되죠. 왜냐하면 먼저 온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있으면 이게 내 위치상 또 이상해지니까. 그래서 무조건 집중할 수 있도록 자리를 배정하려면 내가 가서 내 자리에 앉아 있으면 돼요. 그러면 오시면 다 바로 이제 앉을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자리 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폰서의 말은 메모해라. 스폰서가 얘기하는 거 맨날 똑같은 <laughs> 얘기지만 그래도 메모하는 척이라도 하면 정말 잘 듣는데, 그래도 메모를 할 그게 안 되면 그냥 계속 이제 왜 스폰서님도 계속 얘기할 때 나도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계속 이제 끄덕끄덕 하면서 거기서 집중을 하면 듣는 분도 집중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멘트 클로징은 이게 보통 이제 스폰서들 입장에서는 그 자리에서 다 뭔가 딱 이렇게 딱 해가지고 다 하면 좋은데, 이 소개 받아서 오시는 분 같은 경우는 이 상담자인 스폰서를 믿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내가 초대한 이분이 모든 거를 다 마무리를 하고 믿음을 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스폰서가 얘기한 거에 대한 믿음을 확신을 딱 주는 거예요. 그러면 클로징은 소개자가 해야 되는 거예요, 마무리까지. 네, 그리고 후속 조치는 이런 건강관리 가이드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스템도 여기 오는 것도 초대가 되려면 내가 알아야지 초대를 하고, 이제 오늘 강사하시는 분이 내가 초대하려는 분이랑 이게 니즈가 맞는지도 파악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처음에 내가 강의를 한 번도 들어보지 않은 분들은 무조건 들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시스템은 몸에 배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소비자 관리 방법. 이게 그 고객이 이제 내 고객이 됐고 했는데, 사실 이제 사업자가 되는 분보다 고객이 더 많잖아요. 근데 그 고객들 중에 사업자가 그러니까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지만 그 속에 사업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소비자들도 관리를 엄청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저희도 단톡방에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 정해가지고 하시면 좋아요. 소비자들도 건강 정보도 주고 또 프로모션도 주고, 그리고 보상 플랜도 막 깊게는 아니지만 11% 준다, 아니면 또 매니저는 이렇게 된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또 모든 얘기들을 이 단톡방에서 정보를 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이래요. 이 단톡방에서 이런 얘기를 해도 이걸 올려도 될까요? 이렇게 올려도 될까요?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올리면 나갈 사람은 나가고 볼 사람은 본다. <laughs> 그리고 그거 올렸다고 해서 나갈 사람 없다. 그래서 내가 정말 누구한테 전달하고 싶은 게 있으면 뭐 정말 나쁜 거 아니고는 정보면 올려드려라. 그래서 그거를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올려드리면 좋다 해서 저희도 이제 그 소비자 방에 많은 정보들이 올라가서 정말 이렇게 그 정보를 보시고 나서 딱 만나면 다 알고 있어요. 사실 안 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거 맨날 올려주시는 분이 있던데 이분 누구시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묻고, 아, 그거 좋았다고 또 얘기도 하시고. 그래서 이 소비자 관리가 우리가 여기 한 100명 이상이 되는 분들 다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분 하나하나 컨택한다는 생각으로 정보를 올려주시고 또 만나고 만나서 또 관리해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지금 이렇게 다 이렇게 또 관리하고 있거든요. 먹는 것도 올리고. 이게 그 중에서도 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게 호전 반응이나 회복 반응 때문에 개인적으로 톡을 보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이건 어때요? 저때요? 물어봐요. 그러면 그거를 상담을 다 하고 다시 소비자 방에 그거에 대한 내용을 한 번 더 올려드려요. 그러면 누구나 다 궁금해하던 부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또 관리를 한 번씩 합니다. 저희도. 예. 그리고 회복 반응 이해하기. 제가 처음에 진짜 이 회복 반응 때문에 좀 많이 그랬었어요. 공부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너무 내가 의사처럼 있잖아요. 막 이거를 막 제가 그랬었어요. 이게 한 개를 공부하니까 이걸 모르겠고, 이걸 공부하니까 저걸 모르겠고, 이걸 내가 완전 막 파고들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만 생각해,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국장님이 이렇게 안 했을 건데.
<laughs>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내가 막 하고 있다가 그 사람 이렇게까지 공부를 안 했을 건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딱 놓고 그냥 내가 이해할 정도까지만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보고 그냥 이렇게 딱 이해가 되면 패스하고 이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기도 한번 읽어두고 내가 체크를 해두면 이걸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면 돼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이제 내가 확신이 있어야 되고 이런 반응에 대해서 알면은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액티바이즈 반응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귀가 뜨겁고 정말 다양하게 나오지만 부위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것도 저희도 소비자방에 누가 딱 한 사람 들어오면 세트로 보내요. 이제 요거랑 또 뒤에 얘기하는 거 이제 약이 아니다 이제 그 멘트랑 계속 세트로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누구라도 계속 볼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거를 또 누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다른 회사였는데 나이아신 이거 반응 때문에 문제가 돼서 회사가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응이 안 좋더라고 이 소개시켜준 사람한테 세 스푼 이상 먹지 마라 그러고 한 스푼만 먹으라고 그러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닌데 그러고는 제가 또 자료를 다 뒤져가지고 의사가 나이아신에 대한 그런 자료 정보 준 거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또 올려드리고 또 뭐 이렇게 자료 이런 것도 올려드리고 하니까 이제 지금은 좀 이렇게 많이 드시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정보가 있으면 바로바로 이렇게 올려드리고 이렇게 어떠한 고객의 정보가 있잖아요. 이렇게 저희 파트너분들이나 그러면 그분의 정보를 기억했다가 그 관련한 자료를 한 번씩 찾아요. 그래서 이제 또 올려드리고 올려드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부위가 이렇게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료 아니면 좀 빨개진 부분에 대해서 사진 있는 거 또 올려가지고 한번 더 체크해드리고 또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네, 다 읽진 않을게요. 자, 이것도 그 새로 딱 들어오시면 요거를 두 개를 항상 보내드려요. 그럼 여기에 제일 먼저 얘기해드려야 될 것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약이 아니다. 근데 처음에 딱 이제 어르신들은 그 약은 언제 먹노 뭐 이렇게 뭐 계속 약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 약은 아니고 질병 이길 몸을 만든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도 한번 또 올려드리고, 그리고 여기도 뚫어주고 채워주고 해독작용한다. 그리고 여기도 어지러움, 두통, 저리거나 지남, 설사, 변비, 소화불량, 피로 회복 개선에 도움을 주고 지방분해해서 다이어트 효과도 큽니다. 요거를 해주면서 이런 분들 혹시 주위에 또 계시나요? 하고 소개해주세요. 소개 이렇게 해주시면 소개해주세요 라고 또 얘기도 한 번씩 해요. 요걸 체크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소개도 또 받으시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소비자 관리 예시죠. 이런 것도 한 번씩 이게 체크를 해서 이거 사람들이 이게 반응이 있는데 얘기를 안 하고 뭐지 뭐지 하고 혼자서 안 먹다가 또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회복 반응에 대해서도 한 번씩 올려주면 이제 본인들이 이래서 이랬구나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본인 몸을 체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 번 더 소비자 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파워 칵테일 먹는 것도 처음에 무조건 변비가 오는 분도 있어요. 근데 변을 진짜 잘 봤는데 변비 왔다, 뭐 이런 분도 계시죠. 그리고 변비 없었는데 잘 본다, 완전 대박이다, 이런 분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도 변비가 생기는 이유가 찌꺼기가 나오면서, 그죠? 그거를 찌꺼기가 나오면서 이때 많은 수분을 필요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 수분이 부족하면은 장내 수분을 당겨서 변이 단단해진다. 이제 이렇게 또 내가 이해를 하고 얘기를 해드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해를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물을 또 파워 칵테일 외에도 물을 조금 자주 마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 좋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 의외로 찬물에 먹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이것도 한 번씩 체크를 해봐드리거든요. 그래서 찬물은 이제 조금은 웬만하면 피해라고 얘기를 해요. 저도 애들은 다 찬물 자꾸 찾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이거를 파워 칵테일을 그러니까 이거 줄 때는 정수에 줬었거든요. 근데 한번 제가 모르고 찬물에 탔어요. 안 먹더라고요. 못 먹겠다 그래요. 엄마 이거 물 왜 이렇게 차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애들도 그걸 <laughs> 정수에 먹는 거를 이제 매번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알아요. 이제 그래서 찬물에는 PM 제품을 안 타 먹더라고요. <laughs> 본인이 따로 먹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찬물을 무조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도 변비 해소가 안 된다. 저녁에 리스토렉트 세포가 힘들면 나눠서 드시라고 전달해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자, 그러면 파워 칵테일 2포에 물 이렇게 1리터 정도에다가 파워 칵테일 2포를 넣어가지고 이거를 천천히 해서 계속 하루 종일 드시게끔 이렇게 도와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설사하고 잠 안 온 경우, 이거는 이제 거의 그 리스토렉트 드시면 이런 반응이 좀 많은데, 설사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장염이 걸리거나 하면 바이러스들이 몸에 이렇게 있는 거잖아, 장에. 그럴 때 우리 몸은 비상이기 때문에 수분을 모아서 내보내는 일을 해요. 그래서 지금 PM을 먹으면서 설사하시는 분들은 장기에 있는 장에 있는 바이러스들을 배출시키기 위해서 설사를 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리스를 먹고 PM 제품 한 일주일 정도 드시고 장염에 걸렸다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것 때문에 장염이 걸렸다고는 생각을 못 하세요. 이게 장염이라고 그냥 계속 설사를 하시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는 괜찮아지고 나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한번 더 다시 드리면 그때는 이해를 하세요. 그래서 본인이 먹은 거를 자꾸 찾게 되시더라고요. 근데 설사가 나는 이유가 장에 있는 바이러스들을 내보내기 위해서다. 그리고 잠이 안 오는 경우는 고민, 스트레스 이것 때문에 리스를 먹고도 잘 못 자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다들 좋아지시긴 한데. 그래서 그리고 수면 패턴도 한 번씩 보시는 게 좋아요. 수면을 본인이 이기려고 하면서 항상 3시, 4시에 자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오래 가요. 엄청 오래 가요. 그래서 본인 계속 이걸 먹어도 안 된다, 안 된다 계속 이래요. 근데 너 언제 자냐고 물어보니까 한 번도 3시 전에 잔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먹어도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땡기기도 하고 계속 지금 먹고 있는데 좀 좋아졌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좀 수면이 잘 안 될 때는 이제 조금 당겨서 먹고, 그리고 스트레칭하고 따뜻한 물 먹어주라고 또 도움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 후속 조치. 네. 요거는 시스템 얘기죠. 시스템은 무조건 배우셔야 돼요. 이게 내가 사업을 한다고 딱 시작하는데, 그죠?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어떤 일을 커피숍에 알바를 하더라도 어때요? 배워야 되지 않아요? 커피를 타는 방법 아니면 이거 뭐 이게 가는 방법, 자격증을 따든지 무조건 배워야 되거든요. 근데 PM도 그 커피숍에 가서 알바하는 것보다 더 많은 수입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일인데도 불구하고 배우는 거는 등한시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수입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 배우는 게 먼저입니다. 배워서 시스템에 참석을 해서 모든 분들의 강의를 듣고 이분들의 스토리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료도 활용하시고, 그리고 처음에 또 오셔가지고 강의하시는 거 가지고 스토리를 소비자방에 전달하는 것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서 그런 걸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 밴드 그룹장님이 지금 다 모아놨잖아요. 제가 처음에 사업할 때 정말 도움 많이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는 거죠. 모를 때 딱 검색을 하면 자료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로 공부하고 전달도 하고, 네. 그리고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저도 사업 시작할 때 어땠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은 정말 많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보려면 몇 달 걸릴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시작했을 때 진짜 다 봤어요. 이게 올라와 있던 거는 이제 다 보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도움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꼭 활용하시고, 내가 그걸 알고 있으면, 유튜브를 봤으면 이게 파트너나 고객이 생겼을 때 이거 보내주면 좋겠다라는 게 떠올라요. 그래서 내가 이걸 다 알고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 그리고 단톡방 이제 자료도 전달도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 되죠. 아까처럼. 그리고 이거 시스템 참석하는 게 저도 얘기했잖아요. 이 자료, 저는 자료를 많이 모아요, 여기서. 왜냐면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거는 일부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 오면 지금 계신 분만 해도 제가 수많은 분들의 자료를 제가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자료를 얻고 그 모든 걸 다 내 걸로 만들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운 거 가지고 또 안 오신 분들 있으면 라인 미팅으로 미팅하시고, 그리고 전달도 해주시고, 그리고 최소 일주일에 한 번 매니저 만나서 또 얘기도 하시고, 그리고 EVP 이상 상위 고객님, 상위 스폰서님한테 또 비전 미팅도 한 번씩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의 효과적인 일하는 순서죠. 이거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요 순서대로 지금 내가 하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지금 어디서 내가 지금 막히고 있는지가 딱 이렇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내가 목표가 제일 처음에 있는 게 목표잖아요. 내가 목표가 있나? 그리고 미팅을 하고 있나? 사업이랑 내가 책을 좀 보고 있나? 이런 것도 다 먼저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내가 명단이 있나? 지금 내가 샘플을 주고 있나? 아니면 또 뭐 이렇게 사업으로 컨택을 하고 있나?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초대. 내가 지금 10명을 다 찾았나?
8명밖에 못 찾았다. 그러면 2명 열심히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찾고 그 중에서 이제 또 사업할 사람 3명 찾고, 그렇게 해서 이제 또 후속 조치로 그 먹는 거 관리를 하시고 그 미팅에도 참석하시게끔 하시고, 그래서 내가 IMM이 되고 IMM이 되는 방법을 여기 같이 와서 알려드리면 돼요. 네. 그렇게 하면은 PT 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직급별 성장 단계죠. 팀 파트너일 때 내가 이제 해야 될 거. 어떤 느낌이 드는지 무조건 잘 먹어야 돼요. 일단 제품을 먹어야지 내가 경험도 있고 이제 어떤 제품에 대해서 내가 계속 얘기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잘 먹어야 된다. 그리고 매니저도 마찬가지고 내가 잘 먹고 이런 효과를 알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자랑을 잘하는 걸 알려드려야 됩니다. <laughs> 자랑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매니저들 이렇게 보시면 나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딱 한 가지 좋아진 거를 이렇게 딱 찝어주셔도 좋아요. 지금 먹고 좋아진 거 그것만 자랑하면 된다. 그것만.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그냥 살 살짝 빠진 거, 살 살짝 빠진 거, 붓기 빠진 거. 이게 내가 정말 신기하고 큰 거면 저한테 엄청 큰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야, 이거 2주 먹었는데 내가 이거 살이 빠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나는 모르겠는데 나는 살이 안 빠졌는데 뭐 이래요. 그러면 살 빠진 거 말고 다른 거 좋아진 거 없나? 잠을 잘 잔다. 그걸로 얘기해 그냥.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걸 크게 얘기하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도 이제 자랑하는 걸 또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M은 이제 조금씩 뭔가 이게 수당도 조금 더 많이 받아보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렇게 회사 제품에 대해서도 더 플러스로 알아볼 수 있게끔 초대를 하는 거죠. 그리고 MM은 이제 이때부터 옵셈의 개념을 알 수 있게끔 5명이 25명이 되고 25명이 몇 명이 되죠?
125명.
네, 그걸 알려드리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IMM, 이제는 내가 IMM이 되면 내가 지금 했던 것처럼 똑같이 IMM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거, 팀워크 만드는 거. 이때는 진짜 리더예요. IMM 이상 아침에 리더 미팅 하잖아요. 맞죠? IMM인데 왜 안 오세요? 리더인데. <laughs> 왜 안 오십니까? 오셔야 됩니다. IMM 이상들은 무조건 참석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밑에 있는 이게 리더는요. 이게 왜 그 그룹장이 항상 그 얘기하시는 게 에이펙도 계속 얘기하시잖아요. 뭐냐면 정보력이에요. 내가 빠르게 정보를 가지고 파트너들한테 전달을 해야 되거든요. IMM 미팅에 오시면 어때요? 제일 먼저 내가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같이 미팅을 하니까 뭐예요? 우리 그 스케줄 짤 때도 제일 먼저 알잖아요. 내가 그 미팅에 있었으니까. 그래서 바로 파트너들한테 전달해 줄 수 있잖아요. IMM 되시면 무조건 참석을 하셔야 돼요. 본인도 스스로가 리더예요. 맞죠? 그래서 리더이기 때문에 이렇게 참석을 하시면서 항상 리더라 생각하시고 이제 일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은 이렇게 항상 정해져 있어요. 같은 시간이에요. 지금 시간도 거의 변동이 없이 제가 사업하면서도 항상 같은 시간이거든요. 이거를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는 시간입니다. <laughs> 그죠? 항상 똑같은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제 신규 가이드 월요일 오전에 11시, 오후 7시, 화요일 8시는 줌 미팅, 그리고 수요일 11시 사업 설명, 그리고 리더 강사스쿨 6개월에 한 번씩 하고요. 그리고 라인 미팅, 각각 목금은 라인 미팅이고, 그리고 토요일은 사업 설명이죠. 그리고 weekly one day도 매주 넷째 주 토요일 날 하는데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이제 하는 걸로 합니다. 그리고 리더스쿨, 강사스쿨. 요거를 통해 가지고 진짜 성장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리더스쿨을 듣는 이유가 이거를 판매만 하기 위해서 PM 사업을 하신다 하면 안 들으셔도 돼요. 근데 내가 진정으로 그냥 리더가 돼서 내가 사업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들으셔야 되는 강의입니다. 강사스쿨, 내가 리더다. 그리고 강의를 꼭 하고 마이크를 꼭 잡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강사스쿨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내가 강사스쿨 안 들으면 파트너도 안 들어요. 그러면 그죠? 내 밑에는 리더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먼저 리더스쿨, 강사스쿨 듣고 내가 하는 걸 보여주고 함께 하는 거. 그게 정말 이게 멋진 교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제 끝이 났습니다. 2025년 12월 30일, 2024년 마지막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더 멀리 갑니다.
빨리 가지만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